안녕하세요. 삶의 텃밭 강산재입니다. 오늘은 마늘 추비에 대해 다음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여덟 개의 문답 형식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일. 마늘이 자라는 동안 양분 흡수 양태의 변화. 이. 추비를 시작하는 시기. 삼. 추대기와 구근 비대기의 시작. 사. 지상부와 지하부 비료 최대 섭취 시기. 오. 마지막 추비를 주는 시기. 육. 비료량과 수확량의 관계. 칠. 마늘밭 적정 시비량. 팔. 마늘 전용 비료. 남부지역은 일 차 추비를 이미 끝냈거나 빠른 곳은 이 차 추비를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중부 내륙이라면 이제 일 차 추비를 주었거나 주려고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마늘은 아시는 대로 다비성 작물에 속하기에 이놈들은 주는 대로 받아먹는 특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달리 말하면 과다 시비의 피해를 보기에 딱 좋을 수도 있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특히 잎줄기 자람의 특효인 질소 비료의 과다 시비는 생각지도 못한 녹병이나 이 차 생장을 초래해 벌마늘이 다수 나올 수도 있게 됩니다. 지금부터 마늘 생육과 비료 흡수 모습을 문답 형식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마늘이 생육 과정에 따라 양분 흡수 모습은 어떻게 변하는가? 마늘은 파종 후 씨마늘에 저장된 양분을 사용하면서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 때문에 씨마늘의 크기가 어느 정도는 돼야 합니다. 그렇다고 씨마늘이 무조건 크면 클수록 좋으냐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적정 크기 두 배 정도인 십 그램 정도가 되면 오히려 벌마늘이 생겨나 낭패를 볼 수도 있게 됩니다. 농진청 자료에 따르면 재래 한지형인 서산, 의성, 단양종은 인편 하나의 무게가 사에서 오 그램 정도가 좋고 난지형 마늘은 오에서 칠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파종된 씨마늘의 비료 흡수 관계를 본다면 처음에야 씨마늘 양분을 사용하지만 뿌리가 나오고 잎이 나오기 시작하면 외부로부터 양분을 흡수하게 됩니다. 마늘의 양분 흡수는 마늘종이 나오는 추대기까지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마늘은 추대기를 지나면 구근 비대기에 들어서면서 마늘통이 본격적으로 커지게 되는데 이때가 주는 의미를 잘 알아차려야 합니다.
뚜렷한 현상은 경엽의 생육이 정지됨과 동시에 양분의 흡수도 멈춘다는 것입니다. 왜 마늘종이 나오기 전까지 마늘잎의 수를 늘리고 크기를 키우는 것이 마늘 농사의 첫 걸음이라고 강조하는지 아시겠는지요? 감이 잡히시죠? 마늘에게 비료를 줘야 하는 시기와 그 까닭 말입니다. 둘째, 일 차 추비 시기 생육 재생기는 언제인가? 마늘 생육 주기는 품종, 재배지역, 텃밭의 환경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정확한 날짜를 말씀드릴 수는 없기에 대략 가늠하고 살피는 것이 보통입니다. 생육 재생기란 한겨울 월동하는 동안 자람을 멈추고 있던 마늘 뿌리가 다시 돋아나며 자라기 시작하는 해동 시기를 말합니다. 이때를 아는 것이 마늘 농사에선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바로 보온 부직포를 벗겨주고 일 차 추비를 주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생육 재생기 역시 품종, 지역, 텃밭 환경에 따라 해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최저온도 영상 사 도 정도를 기준하면 적당합니다. 남부지역이라면 이월 중하순이 될 것이고 중부 내륙이라면 삼월 초 중순쯤이지 싶습니다. 해당 텃밭의 상황을 살펴보시고 가늠하시면 무난하지 싶습니다. 셋째, 추대기와 구근 비대기는 언제인가? 마늘은 구근을 키워먹는 작물입니다. 마늘은 구근 비대기에 들어서기 전에 한 가지 뚜렷한 징표를 보여줍니다. 바로 마늘종 출현이죠. 이때를 추대기라고 합니다. 이 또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시작 시기가 조금씩 다르겠지만 남부지역이라면 사월 하순쯤 시작되고 중부 내륙이라면 오월 초 중순쯤 시작됩니다. 마늘종이 나오는 추대기가 됐다는 것은 영양생장을 끝내고 종족 번식을 위한 생식생장으로 들어서겠다는 표현입니다. 이제부터 자람을 멈추고 꽃대를 올리고 꽃을 피우고 씨앗, 주아를 키우기 위해 채비할 때가 왔으니 잎이나 줄기, 뿌리를 키우는 일엔 관심을 끄겠다는 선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대기에 이어 구근 비대기에 들어섭니다. 본격적으로 마늘통이 커지는 마늘 농사의 절정기인 셈이죠. 이때 양분을 놓고 쟁탈전을 벌이는 마늘종은 구근을 키우는데 방해가 됩니다. 때문에 마늘종은 보이는 대로 즉시 즉시 뽑아주는 것이 좋을 것은 당연합니다. 구근 비대기는 오월 초 중순부터 유월 중순쯤 됩니다. 지역적으로 본다면 남부지역이라면 오월 초 중순쯤 시작될 것이고 중부 내륙이라면 오월 중하순쯤이지 싶습니다. 이상기후 문제도 있고 해서 해마다 다를 수는 있겠으나 그때그때 날씨를 참조하면 큰 무리 없이 구근 비대기를 알 수 있겠습니다.
넷째, 마늘 지상부와 지하부의 비료 섭취량 최대 시기는 언제인가? 마늘은 다비성 작물이며 특히 수확 전 삼에서 사 개월 사이의 비료 시비 상황에 따라 마늘 농사 성패가 결정되는 특징을 보여주는 작물입니다. 마늘 수확 시기는 장마 전후로 잡아 중부 내륙이라면 유월 이십일경 내외로 정합니다. 마늘은 구근 비대기에 들어서면 경엽의 생육이 멈추게 되고 비료 성분 흡수도 정지된다고 했습니다. 마늘은 지상부와 지하부 비료 섭취량 절대 시기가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키워야 되는 지상부를 위해 칠십오 일에서 백이십오 일까지 뿌리와 잎의 생육을 위한 밑거름과 생육 재생기 일 차 추비가 충분히 주어져야 합니다. 지하부 구근은 백오십 일에서 이백 일까지 급성장하는 특성에 맞추어 비료를 주면 좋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수확 전 삼에서 사 개월 사이에 주는 비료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수확일을 유월 이십일로 잡았다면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이십일 사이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째, 마지막 추비 시기는 언제인가? 꼭 정해진 건 아니지만 수확 육십 일에서 칠십 일 전에 마지막 추비를 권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 수확 예정이라면 사월 십일 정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추비를 늦게까지 주면 이 차 생장이 일어나 낭패를 볼 수도 있기에 그렇습니다. 결국 이월 중순부터 사월 십일 사이에 일 차와 마지막 추비를 끝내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추비를 꼭 두 차례로 주느냐는 건 아닙니다. 서너 차례로 나누어 줄 수도 있지만 권하고 있는 총량을 과하게 벗어나는 과다 시비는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째, 비료의 시비량과 수확량을 정비례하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 일정량까지는 정비례 관계가 맞습니다. 엔피케이 예를 든다면 질소는 삼백 평당 이십일 킬로그램까지 시비할 때, 인산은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까지 시비할 때, 칼리는 이십일 킬로그램까지 시비했을 때까지는 수확량이 정비례로 늘어났다 합니다. 그러나 그 이상을 시비하면 오히려 수확량이 줄었다고 합니다. 실제에선 지역과 밭의 상황에 따라 상이할 수도 있기에 참고 정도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곱째, 마늘밭 적정 시비량은 얼마인가? 자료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실제 재배 농가의 선호도와 밭의 형편에 따라 다를 수밖에 없어 의미가 좀 줄어들 수는 있겠으나 초보 텃밭지기 번님들이시라면 참고 정도로 이용하시라는 의미에서 농진청이 권하는 시비량을 소개하겠습니다.
면적은 삼백 평당 기준이며 시비량은 성분량이 아닌 실제 중량입니다. 석회는 총량 백에서 백오십 킬로그램을 전량 퇴비보다 먼저 파종 삼, 사 주 전에 넣습니다. 퇴비는 총량 이천 킬로그램을 전량 밑거름으로 파종 일에서 이 주 전까지 모두 넣습니다. 요소는 총량 오십사 킬로그램 중 밑거름 이십 킬로그램, 일 차와 이 차 십칠 킬로그램씩 나누어 넣습니다. 용가리는 총량 백 킬로그램을 전량 밑거름으로 넣고 추비엔 넣지 않습니다. 황산가리는 총량 사십 킬로그램 중 밑거름 십사 킬로그램, 일 차와 이 차 십삼 킬로그램씩 나누어 넣습니다. 여덟째, 마늘 전용 비료를 시비하면 좋은가? 한마디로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텃밭지기 벗님들의 경우 각각의 종류별 단비를 구비한다면 번거로움이 한둘이 아닙니다. 성분별로 섞는 일도 어렵고 보관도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속효성과 완효성이 적당히 섞였고 엔피케이 비료 삼 요소 이외에도 필수인 고토, 붕소, 유황, 칼슘 등 각종 영양소와 미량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어 일손이 줄고 그 효과도 크기에 가능하면 전용 비료를 쓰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마늘이 자라는 과정에 맞추어 변화되는 양분 흡수 양태를 살펴보며 이에 따른 밑거름과 추비에 대한 말씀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평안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